홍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저도 그렇고 저희 또 배우분들이 그렇게 에스엔에스나 이렇게 올려주시는 후기들 또 많이 찾아보고 있어요. 저도 많이 보고 또 어, 좋은 얘기들 혹은 어떤 얘기들을 듣고 있는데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. 돌아가실 때 조심히 돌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
예, 안녕하세요. 정서영 역을 맡은 김무열입니다. 네, 오늘 들으셨겠지만 동석이 형이 너무 아쉽게 촬영을 하시느라고 이 자리에 못 와서 너무 아쉬워하셨어요. 여러분 만나 뵙고 싶었는데 개봉날이고 해서 동석이 형이 이렇게 전해주셨어요. 재미있게 보셨으면 홍보 좀 꼭 좀 부탁드리고 재미없게 보셨으면 인터넷 좀 끊어달라고. <laughs> 네. 아무튼 그 마음, 그 너무 아쉬운 마음, 함께하고 싶었는데 너무 아쉬운 마음 꼭 전해드리라고, 너무 감사하다고. 네, 저도 그렇습니다. 오늘 개봉 날이고 어, 관객 여러분 이렇게 극장에서 처음 뵙는 건데 지금도 너무 떨리고 너무 긴장되고 그렇습니다. 저희가 또 어, 이번 어, 칸 영화제 초청을 먼저 받아서 또 그런 것도 있습니다. 사실 칸 영화제에 초청된 게 되게 기쁜 일이고 저희한테 영광스러운 일인데 한국 관객 여러분들에게 인정받고 한국 관객 여러분들의 응원을 받아서 가는 게 저희한테는 더 중요한 일인 것 같아요. 네, 여러분 오늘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좋은 입소문 좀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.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희가 이 감사 인사 뭐 드릴 겸 해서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. 저희가 배우들, 저희, 저희 둘하고 감독님하고 해서 세 분 저희가 추첨해가지고 뭐 큰 건 아닌데 네, 저희가 작은 선물 준비했거든요. 앉아 계신 그 좌석 위치 저희가 추첨해서 선물 드리겠습니다. 추첨에 당첨되신 분은 소정의 선물과 나오셔가지고 저희와 함께 사진을 촬영할 수 있는, 근데 지금 계속 찍으셔도 되니까요. 저희 사진을. <laughs>